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돈 쓰는 방법에 대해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돈이라는 게 여기 또 물체처럼 아주 자세히 보면 재밌습니다. 왜? 돈이 눈이 있다 그러잖아요. 정말 눈이 있습니다. 왜? 돈이라는 거는 이, 그 우리 일반 그 물체처럼 번식을 합니다. 그죠? 그 번식이라는 거는 우리가 생각할지 이자, 그죠? 돈을. 이자가 자꾸 붙잖아요. 밤새도록, 밤낮으로. 그리고 또 돈이 기가 있다는 거는 돈을 좋아하는 사람한테 갑니다. 돈이. 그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냐? 그럼 돈을 좋아하는 사람은 돈을 아주 내가 벌어야 된다고 애를 쓰고, 그죠? 무척 노력하는 사람한테 돈이 갑니다. 그런데 돈 보고 빈정거린다든지, 그지? 돈 그거 말라고 하는 사람 치고 잘 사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돈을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, 또 돈이라는 거는, 그죠? 금시 말대로 눈이 있어가 좋은 사람한테 찾아갑니다. 그럼 좋은 사람이 누구냐? 제가 이래 볼 때 돈이 좋아하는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을 또 좋아합니다. 돈이. 예, 우리가 막 사람이 모이는데 뭐가 돈이 되잖아요. 그죠? 돈도 그래요. 돈이 많은데 돈이 갑니다. 그리고 돈 작은 데는 적게 가겠죠. 그죠? 그래서 돈 많은 데를 찾아가야 돈을 벌 수 있겠죠. 그러면 두 번째, 돈은 또 누구한테 죠? 아주 근면성실하고 착한 사람한테 갑니다. 그죠? 돈은. 그죠? 그 돈도 다 눈이 있어가지고 볼 줄 압니다. 그리고 뭐 세 번째는 누구한테 가느냐, 뭐 참 열심히 사는 사람, 그죠? 뭐 등등 이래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돈이라는 게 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찾아갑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돈은 아주 요래 보면, 자세히 보면 재미있는 거이 돈입니다. 그래서 돈을 버리려고 하면 돈을 알아야 됩니다. 그죠? 그럼 돈을 어떻게 아느냐? 그 금시 조금 전에 말대로 돈이 이래 노는 자리를 가야 돈을 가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돈을 많이, 돈이 많은 사람한테 돈이 갑니다. 그죠? 예. 자꾸 거기에 돈이 있으니까 뭐 이자가 가든지 뭐가 가든지 자꾸 갑니다. 그래서 돈이라는 거는 뭐 십 원이 있을지 어렵고 자꾸 이래 불어날수록 이것도 탄력성이 있어가지고 솜사탕처럼 커집니다. 그래서 부자는 그 자기가 노력해가지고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노력해가지고 근로소득 가지고는 평생 묵고 살 수밖에 없는 돈입니다. 근로소득이라는 건 그렇잖아요. 내가 회사 다니면서 넘한테, 아, 그러니까 회사 사장한테 뭐 그 헌신적하고 줄 거 주고 나머지 자기가 받는 월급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얼마나 그 뭐 많이 주겠습니까? 자기 능력의 한계대로. 그래서 작게 받습니다. 그죠? 그런데 큰 부자들은 어떻게 하느냐? 회사를 그만둬야 돼요. 큰 부자는. 그만두고 내가 뭐를 하겠다. 끈기 있게 뭘 하겠다. 식당을 하겠다. 사업을 하겠다. 뭐 공업사를 하겠다. 그죠? 우리 전부 돈 많이 버린 사람들은 전부 다 자기 사업을 해가 돈을 버린 사람입니다. 회사 생활해가 돈 많이 버린 사람 없습니다. 왜? 뭐 회사 뭐 헌신적으로 일하고 돈 그거 가지고 뭐, 뭐 되겠습니까? 그죠? 근거히 일 년에 뭐 얼마 좀 남으면 뭐 은행 뭐 이자로 뭐 이렇게 불러나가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럼 결국은 전부 뭐, 뭐 비슷비슷하지요. 비슷비슷. 그죠? 그리고 그래도 사업한 사람은 또 못한 사람도 있겠지만은 잘한 사람은 큰 부자가 됩니다. 왜 부자가 되는가 하면 사업을 하게 되면 금융에 대해서 많이 알아요. 그러면 이자가 나오고 내가 이자를 주고 내가 투자를 해가 어? 거기에서 소득을 내려고 하니까 너보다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너무 돈을 이용, 그래, 너무 돈, 은행 돈을 이용한다 그러면 레버리지를 만들어야 되잖아요. 더 소득이 생기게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정주영 씨, 뭐 큰 사업인, 뭐 김우중 씨 이런 사람들이 전부 뭐 나라 돈이라든지, 그죠? 모든 돈을 빌려 가지고 그렇게 버린 거잖아요. 그래서 그게 막 솜사탕처럼 커졌는 게 그게 이제 결국은 그 회장이 됩니다. 그죠? 그래 하다가 또 뭐 정주영, 참 저 김우중 씨 같은 경우에는 돈을 빌리 썼는데 뭔가 갚는 거를 좀 잘 못하다가 보니까 부도가 납니다. 그래서 돈은 하여튼 간에 버리려고 그러거든 자기 사업을 해야 돼요. 큰 부자가 되려고. 그리고 우리가 보편적으로 돈은 그렇잖아요. 잘 써야 됩니다. 그죠? 그 잘 쓴다는 게 우리 잘 모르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저도 이제 생각해 보면 잘 쓴다는 게, 아, 내가 돈이 있을 적에 지금 나이도 좀 먹었고, 그러면 며느리한테, 아, 금목걸이라도 하나 사주면, 그죠? 그게 금융투자입니다. 그러면 금목걸이가 지금 시세가 뭐, 한 돈에 뭐, 한 십만 원, 막 가상으로 십만 원 한다. 그러면 나중에 세월이 가고 뭐 한 이십 년, 삼십 년 되면 팔지나 할 거 아닙니까? 목걸이기 때문에. 그러면 그것이 나중에 삼십만 원, 오십만 원 합니다. 그죠? 그게 이제 결국은 투자고, 생색내고, 그죠? 얼마나 좋은 더 돈 쓰는 방법입니까? 그리고 남한테 밥도 그렇습니다. 내가 한 그릇 사면 분명찮게 한 그릇보다 더 들어옵니다. 그 덤으로 뭐 들어오느냐?
뭐 밥 먹은 사람들도 공짜 밥 안 먹잖아요, 그죠? 뭐 공짜는 없다고. 결국은 밥 한 그릇을 뭐 어디로 돌아와도 제삼자로 돌아오든 우야든 밥이 돌아옵니다. 그럼 돌아오면 거기에는 밥 플러스 신용, 믿음 이런 게 같이 따라오지, 그죠? 내가 한 그릇 사주시니까 아, 그 사람 그 매너 좋더라, 가성애로. 그래서 뭐 이때까지 이래 살아보니까 돈을 썼는데 썼는 것만큼 더 플러스 돼가 오는 거를 제가 많이 느껴봤습니다. 그래서 사람은 아, 돈을 써야 되는 거구나. 그래서 그 돈을 아끼는 사람도 내가 많이 보잖아요, 그죠? 동네에 이랬으면 날마다 아낀다고 허리띠 졸라매고 남한테 욕 얻어먹고 막 이렇게 살거든요. 물론 그것도 자기가 살아가는 방법인데 그렇게 안 살아도 현명하게 남한테 대접하고 대접받고 이렇게 살 수 있을 건데 그 생각이 그 조금 그 몰라서 그렇지, 그죠? 몰라서 안 그렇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사는 방법도 뭐 여러 군데 이래 들어보고, 그죠? 그 들어가지고 손해 갈 거 없습니다. 그리고 자기가 뭐 안 들을 거는 귀를 막으면 되잖아요. 예를 들어. 그래서 모든 정보라는 거는 들을수록 공부가 되지, 그죠? 그래서 저는 뭐 지금 이렇게 살면서도 항상 들으려고 노력하고, 그죠? 근데 요새 또 들으려고 하면 누가 이야기하는 사람도 없습니다. 유튜브 아니고는 뭐 일반 동네에 가봤자 사람도 없고, <laughs> 그죠? 친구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뭐 업이 틀리다가 보니까 뭐 한 사람은 용접 이야기하면 한 사람은 자르는 이야기하고 가상으로 그렇게 대화가 안 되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최고 좋은 방법은 뭐 신문을 본다든지 뭐 유튜브를 본다든지. 그 제가 이래 보니까 유튜브가 최고 좋아요. 뭐 하여튼 뭐 실업은 소리는 자기가 걸러만 돼요. 뭐 잘하니 못하니 간섭할 거 없고. 그럼 넌 말을 막는 것보다 내 귀를 막으면 아주 술잖아요, 그죠? 그래서 그 우리가 최고 지금 좋은 방법이 돈도 그래야 쓰는 방법이 자꾸 아끼면 자기 호차 물 것도 나중에 없어요. 힘들어. 왜? 남이 하나도 안 도와줘요. 그 사람 그 뭐, 뭐 도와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? 내가 안 쓰는데. 그, 그거는 그래 또 카는 사람들도 또 이야기가 맞아요. 내가 없는데 왜 놈한테 쓰노? <laughs> 그죠?
내가 조금만 있어봐라 너한테 쓴다 이라거든, 그죠? 그래서 참 그 생각에 따라 안타까움이 많더라고요. 그러면 없더라도 한번 써보면, 그죠? 아니 내가 뭐 노가다 하루 할 거 이틀 하면 되잖아, 그죠? 그래서 우리 그 생각 관념을 바꿔야 됩니다. 생각을. 그 생각을 바꾸면 우리 삶도 바뀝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항상 아, 변해야 산다. 사람은. 옛날 고정관념으로 사는 그거는 아주 잘 못 사는 방법이고, 내가 변해야, 그죠? 뭐 빨강색도 보이고 파랑색도 보이잖아요. 근데 내가 안 변하고는 항상 푸른색, 뭐 있던 그 색밖에 안 보이잖아요. 그 자기 눈높이가 그것밖에 안 되는데. 그래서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조금 베풀고, 그죠? 내가 주면 그만큼 더 플러스 돼가 돌아오더라. 감사합니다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콩 눌러주세요. <laughs>